예, 두아디라가 이제 군사적 요충지예요. 그래서 근데 로마가 지, 지배하고 나서는 이 땅은 이제 군사적 요충지가 아니라 이제 팍스 로마나라고 하는, 예, 로마는 이제 세계의 평화를 추구했어요. 그래서 팍스 로마나 그 평화의 지대로 지정이 돼서 이 지역은 이제 어, 일 세기까지는 이제 전쟁이 많았는데 일 세기 이후에는 어, 이제 그 뭐죠? 상업이 발전하고 수공업이 발전해요. 수공업. 예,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수공업을 참 잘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베트남 사람들도 수공업을 잘해요. 전 세계에서 수공업을 가장 잘하는 사람들이 우리 한국 사람들이에요. 예, 손으로 진짜 모든 걸 잘 만들어요. <coughs> 근데 이 지역의 이제 특징이 뭐냐면, 어, 태양의 아들, 태양의 신, 태양의 신, 제우스의 아들 아폴로. 이 아폴로 신을 숭배하는 곳이 바로 이제 이 제우스의 아들, 의 아들, 아폴로, 태양의 태양신, 태양신 아폴로를 숭배하는 곳이 이제 이 지역의 이제 전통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이제 나타나셔서 뭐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야기를 시작하냐면, 빛난 주석을 신고, 그게 빛난 주석이라는 것은 왕의 영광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빛난 주석을 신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눈동자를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 가라사대, 이런 말을 쓰죠. 예, 하나님의 아들이 가라사대. 이게 역사적 배경이 있는 거예요. 여기는 누구를 섬긴다고요? 제우스의, 야, 제우스의 아들? 제우스의 아들보다 더 높은 분이 누구예요? <laughs> 하나님의 아들. 할렐루야. 예. 그리고 이제 특별히 어, 에이디 팔십이 년경에 어, 그 로마 열한 번째 황제, 황제인 도미티노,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아들이 죽었는데, 그 아들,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아들을 이렇게 일곱 별이 있는, 일곱 별이 있는 천체에 그 아들을, 아들의 얼굴이 있는, 이 아들의 얼굴이 있는 주, 이, 이 동전을 발행하고 이 제, 어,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아들을 신격화시키고 있었어요. 이 도미티아누스 아들을 신격화시키기도 했고, 이 지역은 특별히 제우스의 아들을 섬기는 곳이라 예수님 자기를 뭐라고 소개하신다고요? 야, 진짜가 나타났다. 할렐루야. 뭐 그런 얘기 하잖아. 그쵸? 이건 다 가짜예요. 그쵸? 사람이 만든 가짜인데 진짜가 나타났어. 어, 빛난 주석을 신, 신을 신고 불꽃 같은 눈동자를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 가라사대. 여기 불꽃 같은 눈동자. 여러분, 예수님 눈이 진짜 불꽃처럼 빛나고 있을까요?
예, 천국에 가니까 어, 예수님이 막 눈이 뭐 지글지글 불타고 있더라 뭐 그런 사람도 있지만 주로는 그렇지 않고 그냥 예, 우리와 똑같이 할렐루야 생기신 줄로 믿습니다. 예, 이게 다 이건 다 비유예요, 비유. 근데 왜 이런 말을 쓰냐 하면 밑에 보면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신다고 여기 나와요. 이 두아디라 교회에 관해서 두아디라 교회에 관해서 가장 중요한 말씀은 어, 감찰하신다는 뜻이에요. 감찰하신다. 감찰하신다. 그래서 어, 불꽃 같은 눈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 가라사대 그런 말을 쓰는 거예요. 예, 내가 이 감찰하신다고 하는 그 말은 원래 적극적으로 마음을 기울여서 살핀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적극적으로 살피신다. 그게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뭐를 가진, 가진 거라고요? 할렐루야. 제가 그 전에 보니까 누구죠? 그 슈퍼맨도 눈에서 불이, <laughs> 불꽃이 나오더라고요. 네, 보셨어요? 네. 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 이렇게 나오잖아, 그렇죠? 네. 자, 어쨌든 어, 그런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이 이야, 이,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 여기에서는 굉장히 예수님이 칭찬을 하시는 게 뭐냐면 그 십구 절에 보니까요. 예, 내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도 많도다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내 사업과, 이건 이제 번역의 오류입니다. 예, 내 사업이라고 번역하면 안 되고 내 행위와, 이게 내 행위예요. 내 행위, 원래 이게 행위들 이렇게 복수로 돼 있어요. 복수로. 내 행위들 이렇게 하면서 어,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 네 가지를 얘기하신 거예요. 원래 내 행위들 이렇게 하시고 사랑, 믿음, 섬김, 인내를 내가 알고 있다. 내, 내 나중 행위가 처음 행위보다 더 많다 이렇게 말씀해요. 근데 내가 너의 행위를 알고 있어. 내 행위들을 알고 있어. 너의, 너의 행위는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그걸로 너가 행동을 하고 있어. 우리 교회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다들 밝게 웃으셔야 돼요. 이런 말 할 때는. 떨떠름 표정한 지으시면 <laughs> 안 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행위를 내가 알고 있는데, 여기 여러분 이 말씀이 그 에베소 교회랑 전혀 다르죠? 에베소 교회는 처음 행위를 잃어버렸고 여기는 처음 행위보다 더 뜨겁게 더 열심히 주님을 섬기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돼야 됩니다. 우리는 날이 가고 세월이 갈수록 처음 사랑을, 처음 행위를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더 사랑하고 섬기고 기뻐하며 인내하는 그런 성도의 길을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어 근데 책망할 것이 있다고 이제 이십 절에 얘기합니다. 이제 이 불꽃 같은 눈동자를 얘기하시는 이유가 이제 이십 절부터 그게 나와요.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용납하고 있다. 이 이세벨은 누구의 아내였죠? 아합왕의 아내였죠. 아합왕을 우상 숭배하고 온 이스라엘로 우상을 숭배하고, 옛날에 이 우상 숭배라는 것은 이제 반드시 행음이랑 이렇게 연결이 돼 있었어요. 옛날 시대에는. 그래서 여기는 어 우리 그 열왕기서에는 그 얘기가 안 써 있지만 요한계시록에는 예수님이 그것까지 함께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음과 우상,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다. 우상의 제물 먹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예? 기도하고 먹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우상의 제물 기도로 거룩해져요? 안 거룩해져요? 안 거룩해진다. 시작. 에이, 더러워서 못 먹겠다. 시작. <laughs> 더러, 더럽게 여겨야 됩니다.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렇습니다. 이게 원래 우상과 음행 이런 것, 이런 죄들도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중독이 돼요. 중독. 이 중독이기 때문에 잠깐은 회개해요. 교회 문을 다스리면 다시 죄에 물들고, 교회에서 기도하고 예배할 때 또 회개해요. 또 가면 또 물들고 뭐 이런 삶을 살, 사는 거죠. 예, 여러분, 우리는 빛 가운데 걸어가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평생 걸어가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래서 이십이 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그를 어디에 던져요? 이게 예수님이, 아, 참 예수님도 재밌으신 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쓰시길 좋아하셔요. 그들의 죄가 이제 음행이기 때문에 이제 침상에서 죄를 범하는 것인데, 여기 침상에 던진다고 하는 이 말은요, 어, 병, 질병을 준다. 침, 병 들어서 고통받는다는 뜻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그들이 침상에서 즐거움을 누렸잖아요. 죄, 죄악의 낙을 누렸잖아요. 죄악의 낙을 누린 그곳에서 병들어 신음하게 하시겠다, 이런 뜻으로 이 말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 말씀을 이렇게 우리가 얼핏 보면 알기 어렵지만 이 말씀은 그거예요. 행은, 행한 대로 갚으리라. 내가 심은 열매를 먹게 되리라. 그런 말씀을 여기 동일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죄악의, 죄악의 낙을 누린 그것이 너에게는 쓰디 쓴 열매가 될 것이다. 그래서 병에 그 침대에 누워가지고 신음하며 고통하며 너의 생명을 다하는 날까지 뭐 그렇게 될 것이다. 뭐 그런 의미로 이 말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것이요, 또 누구, 누구를 던지냐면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이렇게 말하죠. 예. 자, 이십삼 절 시작. 또 내가 사망으로 그 자식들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 이제 하나님의 자녀들 또 죄의 자녀들 뭐 이런 뜻으로 여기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부모가 죄를 졌다고 자녀를 그냥 막 예수님 맺히고 죽이시고 그런 분 아니십니다. 그런 뜻으로 사용된 말이 아니고, 여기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인다고 하는 것은 어, 그들이 죄를 졌는데 그 죄를 따라하는 모든 사람들 그 얘기예요. 그 죄악의 풍습을 따라가는 모든 사람들, 그들도 이제 그 주, 죽음이 그들 가운데 역사할 것이다. 그래서 자, 그 다음이 되게 중요해요. 시작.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를 아니라. 뭐를 알게 하신다고요? 예수님이 이 두아디라 교회를 통해서 사람의 마음과 뜻을 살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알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깨끗하고 거룩해 보이고 아무 문제가 없어 보여요. 겉으로 볼 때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 마음뿐 아니라 생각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는 것이 참 좋습니다. 우리 하나님, 나로 하여금 고범죄를 짓지 않게 하시고 내 마음에 혹시 숨은 죄가 있다면 내 마음의 숨은 죄를 깨끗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내 마음의 묵상과 나의 입술이 기도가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하나님, 내 마음에 어떤 죄가 숨어 있다면, 내 마음에 어떤 허, 숨은 허물이 있다면 그것마저 용서해 주십시오. 내 마음의 묵상과 내 입술의 고백들이 우리 하나님께 아침 제사와 같이 저녁 제사와 같이 그렇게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이게 우리의 소원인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불꽃 같은 눈동자를 가지신 그분은 무엇 때문에 그 얘기가 써 있느냐? 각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분이신 거를 그걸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도 읽어봅시다. 시작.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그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그를 따라하지 않는 거죠. 예. 여러분, 옆 사람이 죄지면 따라해도 돼요, 안 돼요? 어휴, 집사님, 우리 뭐 거기 재밌는 데 있어. 어, 그래? <laughs> 벌떼처럼 따라가면 돼요, 안 돼요? 아, 예, 어휴, 저 김 집사님도 가고 이권사님도 가고 갔더니 참 재밌더라. 우리 박 집사님도 갑시다. 가면 돼요, 안 돼요? <laughs> 우리는 우리 사람 따라가지 말고 주님 따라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예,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어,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여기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한다고 하는 이야기는 어, 사탄의 깊은 것을 사단에게 속지 않는다 그 얘기예요. 사, 사탄의 깊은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참 신기해요. 여러분, 옛날에 시월 이십팔일 날 주님 오신다는 얘기 드, 들어보셨어요? 천구백구십이 년인가?
시월 이십팔일 주님이 오신다고 뭐 엄청 떠들썩 했었잖아요. 제가 그때 어떤 목사님 한 분이 설교를 하시는데 예수 구원의 전부, 예수님이 구원의 전부시다. 그 설교를 듣고 제가 엄청 감동을 받은 일이 지금도 기억이 나요. 예수님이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거기에 뭐를 더하는 것 자체가 속임수예요. 우리는 예수뿐인 줄 믿습니다. 자, 예수 구원의 백 퍼센트 우리 한번 해볼까요? 예수 구원의, 자, 이렇게, 이렇게 바꿔서 얘기해 봅시다. 예수 평안의 백 퍼센트. 예수 평안의, 어, 보니까 어떤 분은 칠십 퍼센트, 어떤 분은 육십 퍼센트인 것 같아. <laughs> 예수님은 구원의 백 퍼센트. 그럼 그 얘기를 뒤집어 말하면 평안의 백 퍼센트입니다. 어떤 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예. 자, 그래서 사단의 깊은 것을 속지 아니하는 그 깊은 속임수, 사람들이 알기 어려운 그런 궤계와 속임수가 있는데 그거에 속지 아니하는 자들을, 예? 예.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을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고 너희, 내가 너희에게 다시 올 때까지 굳세게 서 있어라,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어, 이십오 절 같이 해보요. 오십오 절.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예, 너희가 있는 그것에 흔들리지 말고 굳세게 서 있어라. 예, 여러분, 김 집사님, 박 집사님, 이 집사님, 김 권사님 따라가면 돼, 안 돼요? 누구만 따라가야 된다고요? 예수님, 할렐루야. 예. 윤 목사님이라도 이상하게 하면 따라오지 마세요. <laughs> 누구만 따라가야 된다고요? 예수님만 따라가셔야 됩니다. 예수님만 따라가셔야 됩니다. 자, 이기는 그, 예? 자, 우리 이십육 절 시작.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 같이, 예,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 철장이라는 것은 이제 목자의 지팡이. 근데 목자의 지팡이인데 인도하는 데도 쓰고 그 지팡이는 나쁜 놈을 때려잡는 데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팡이를 철장이라고 이렇게 말한 것은, 예, 그것으로서 악한 권세를 다 깨뜨리시는 우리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속이고 성도를 괴롭게 하고 아프게 만들고 사업하는 것도 안 되게 만들고 가정도 불행하게 만들고 기도해도 못하게 만들고 기도 십 분 하고 나서 어이구 왜 이렇게 기도가 안 되나, 그렇게 누가 만들었다고요? 자, 귀신 시작. 귀신이 그렇게 만들어. 예. 성경 읽었는데 한 장만 읽었는데 곧바로 졸려. 누가 그렇게 만들었다고요? 귀신이 그렇게 만든 거예요. 예?
달고 오묘한 그 말씀을, 달고 오묘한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도록 누가 만들고 있다고요? 귀신, 귀신들이, 악한 영들이 그 일을 하고 있는데, 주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는 그들을 그 철장으로 다 깨뜨리시고 부서뜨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하리라고 하면서 내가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이 새벽별은 영원히 빛나게 하리라. 예, 그의 이름이, 그의 영광이 영원토록 빛나도록 은혜를 주시리라 이러면서 말씀을 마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아디라 교회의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주님은 우리 마음과 생각을 예, 감찰하시는 분이시다. 우리 마음과 생각을 불꽃 같은 눈으로 보시는 분이시고, 주께 인정함을 받으면 예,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고 그 철장을 깨트리는 그런 능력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김 집사님, 박 집사님, 이 권사님 누구 따라가지 마시고, 예, 오직 살아계신 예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예수. 제가 한 가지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중대한 비밀이 있어요. 여러분 심령과 영혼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십니다. 할렐루야. 지금 살아계십니다. 그분만 따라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발에 빛난 주석을 가지신 이, 그건 왕의 권세를 말하는데요. 그래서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 철장으로 부서뜨리는 권세를 그렇게 표현하고 있고, 불꽃 같은 눈은 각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살피시는 것으로 표현되고 있으며, 그래서 주의 몸된 교회가 어떤 유혹이라도 다 물리쳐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유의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